예, 익명인데요. 전생에 남자였다가 이생에 여자로 온 사람은 남편복, 자식복 없다고 하셨는데 전생에 여자에선 여자로 온 사람들과 여자에서 남자로 온 사람들의 차이점이 궁금합니다.
남자였다가 여자로 간 사람은 어, 그 가족이 나쁜 사람들이 많이 따라와. 무슨지 알죠? 전생에 남자로 있으면서 거들먹거리고 여러 가지 뭐 기생집을 드나들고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잘못한 게 많잖아. 그래서 여자로 왔거든. 왔으니까 그때 유세 부리다가 피해본 사람 많겠죠? 그것들이 가족으로 와서 빚 받으러 와. 아, 그러니까 모아가지고 간에 아들이 백혈병이 걸리고 뭐 갑자기 뭐 병이 걸려가지고 아버지 재산을 막 탕진하고 그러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가 많겠죠? 근데 여자로 있다가 남자로 태어난 사람 많죠? 그런 사람들은 복을 지었기 때문에 여러분 시집살이 하고 복을 지었으니까 이제 남자로 태어나게 해준 거야. 진급이야, 진급. 인간 세계로 보면 진급, 윤회에서 보면 진급 윤회야. 맞아, 맞아. 근데 남자가 여자로 태어나면 강등 윤회야. 그래, 안 그래? 어떻게 보면 주식으로 보면 하강 윤회지. 어, 내려가는 중이지. 그죠? 하강 사이클이 이미 하강으로 돌아선 사람은 그 사람이 하강하면서 지은 죄에 따라오는 자가 많아. 식솔들이. 그게 전부 꾼들이 몰려오는 거야. 어, 피해자들이 막 몰려서 달라붙어 손자로 태어나고 아들 태어나서 뭐 무슨 병이 있니 무슨 병이냐 하면서 막 집안이 온통 병 백화점이 돼버려. 됩니까? 어, 그러니까 나 여자로 있다가 남자로 태어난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야. 그 사람 옆으로 오는 사람들은 자기가 여자로 있으면서 시동생을 극진히 시집장가 보내주고 시어머니 옷 빨래 다 해주고 청청시아를 다 시집살이 해놔니까 그것서 고맙게 생각한 사람들이 줄줄이 자식으로 와가지고 그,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거야. 좋아 안 좋아? 좋은 마누라 당연히 오지. 남자로 있다 여자로 온 사람이 무슨 좋은 마누라 오겠어. 귀신 도깨비 같은 여자 와가지고 막 괴롭히고 난리 나지. 그래 안 그래? 내 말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상에는 남자로 오나 여자로 오나 별로 좋은 건 없으나 남자로 온 자들은 좀 낫다. 생활이. 알겠죠? 어, 여자로 다시 온 자들은 조금은 좀 남자로 있다가 여자로 온 자들. 그 여러분 아버지 대부분 보면 여자로 와 있어요 지금. 알겠죠? 어, 여러분 아버지들이 하도 유세 부리고 살다가 어, 여자로 온 사람 많아. <laughs> 양반들은 거의 다 여자로 왔어요. 어, 그러나 머슴산 사람들은 남자가 남자로도 같이 많이 오죠. 예? 그러니까 유세를 떨면 안 돼. 항상 겸손해야 돼. 겸손하고, 어, 아니 주인도 집 주인인데도 종을 갖다가 자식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고 머슴들을 잘해주고 나중에 집도 사주고 전답도 주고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죠? 그런 사람 다시 남자로 와. 알겠죠? 음, 우리가 재밌는 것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뭘로 왔는가를 알 수 있다는 거, 하늘은. 맞아, 맞아. 뭐, 그리고 우리 영준이 있죠? 영준이는 그 지금 있는 아버, 할아버지의 아버지였어. 할아버지의 아버지였다니까. 손자가 할아버지의 아버지였어. 행동도 그렇게 해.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쓰러지니까 일어나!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강체되라! 빨리 일어나! <laughs> 막 명령을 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어. 그래, 그, 그분이 일어났어. 일어났는데 산에 등산 갔다 와가지고 그냥 써, 쓰러져 의식이 없는 거야. 그래가면 영준이가 강체되라고 막 해가지고 깨어났어요. 그래서 생일날을 그 다시 깨어난 그날로 생일을 바꿨는데 내년부터. 어, 그래가지고 말이야, 그, 그 영준이가 살려냈어요. 영준이가 누워서 의식이 없는 할아버지를 막 강체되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뭐 하고 있는 거야? 빨리 일어나, 할아버지. 꼭 말이야, 아버지가 자식 나무라듯이 그렇게 막 소리를 냈다 질르더래. 그 할머니가 보니까 가간이 아니더래요. 어, 막 그러니까 영준 할아버지가 의식을 잃고 심장 맥박이 왔다 갔다 이제 거의 막 의식이 안 일어났는데 깨어난 거야. 그래서 생일을 며칠, 그, 그날이 며칠 됐지? 십일월 달에, 어, 죽었다가 깨어났어요. 영준이 때문에 영준이가 살렸어. 어, 대구에서. 그래서 그 영준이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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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꼭 아버지처럼 행동을 하더래. 어, 그래가지고 자기 할아버지를 살렸어. 일어나라고 막 그냥 흔들어 제끼고 그냥. 광채대라를 소리소리 지르고, 어, 그러니까 아니, 진짜 할아버지 일어났어. 그래가지고 그날을 다시 살아났다 해가지고 생일로 한대. 그 옛날 생일을 없애버린대. 음, 나는, 음, 사실입니다. 광채대라가 어린애도 할 수 있죠? 영준이 축복받았으니까. 음, 근데 걔가 그 집에 그 할아버지의 아버지였어. 그게 손자로 온 거야. <laughs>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아버지 제사 모셔봐요. 영주에 가서 대충 막 먹고 먹으면 그, 그 할아버지가 먹는 거야. <laughs> 알겠죠? 그러면 저, 저 영진이 아빠가 야, 할아버지 제사상에 네가 왜 먹냐? 막 이러면 내 건데 내가 먹는데 뭐라고 해? <laughs> 그 말은 못하지만은 그런 쪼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보면은 이 하늘궁 온 사람들은 누가 집에 와 있는지 다 알 수 있어. 저, 저 마누라가 누군지, 저 우리 아들이 누군지 다 물어보면 나와? 좋아, 안 좋아요?